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삼 일 수요일 오후가 되겠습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일 일 서울 삼정호텔에서 개최되는 외과 초음파학회 제가 강사로 초청받아서 아, 소화관 초음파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강의 내용을 미리 쌤과 같이 공부해보는 예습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 appendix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Appendix는 어, 위치가 여기 cecum에서 cecum이고 이쪽은 cecum, 이거는 어, ascending colon입니다. 여기 terminal ileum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IC valve 이 센티미터 하방에서 기시합니다. 위치는 아주 다양합니다. 어, 여기에서 cecum에서 기시해서 이 terminal의 뒤쪽으로 가는 post ileal이 있고 terminal 앞쪽으로 가는 pre-ileal입니다. 또 여기에 subcecal, 어, cecum의 위쪽으로 가는 거, 또 retrocecal, cecum의 후방 쪽으로 가는 거, 또 pelvis로 쭉 가는 pelvic 앞에 있습니다. 앞에 자체는 움직이지 않지만 체위 변화나 중력에 따라서 앞에 위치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appendix는 회맹판 이 센티미터 하방, 맹장의 cecum의 후내측에서 시작하게 됩니다. 구성은 base, body, tip이 되겠습니다. 요 posterior 후 내측에서 후 내측입니다. Anterior, lateral, medial, posterior, posterior, medial 쪽에서 시작하게 되겠습니다. 충수 초음파 어, 방법은 첫 번째 횡스캔으로 간 하연에서 어, 상, 상행결장, ascending colon을 횡단면으로 관찰해서 cecum까지 쭉 내려와가 확인합니다. 다음에는 종스캔을 하게 되겠습니다. 종스캔에서 결장의 haustra 있고 연동 운동이 보이지 않는 상행결장의 종단상을 확인합니다. 그 상행결장, 횡단상, 종단상 봅니다. 그 다음 상행결장이 cecum으로 끝나는 부위에서 다시 횡스캔을 이용하여 IC valve를 찾고 그 이 센티미터 하방의 충수 기시부를 확인합니다. 그 appendix의 기시부죠. 그 다음에 linear probe로 변경해서 충수의 장축 영상을 얻습니다. 다음에는 충수의 횡축, 단축상 얻고 직경을 측정합니다.
그러면 충수의 표준 영상은 초음파에서 상행결장 스캔, 상행결장 스캔, 충수의 장축 스캔, 충수의 횡축 스캔, 이 넉 장을 얻게 되고, 만약에 충수가 보이지 않을 때는 어, cecum, 말단부, terminal ileum, cecum 그쪽 부분이 나오는 영상 또는 cecum 말단부를 scanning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표준 영상을 보시면 상행결장 횡스캔, 상행결장 종스캔 haustra입니다. 그 다음에 충수의 이렇게 장축 end까지 보도록 합니다. 충수. 그 다음에 여기 psoas, iliopsoas muscle, 여기에 어, appendix 단축상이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에는 이 appendix가 안 보일 때는 cecum 말단부를 촬영합니다. Cecum 말단부, psoas muscle, 이쪽은 terminal ileum, terminal ileum cecum, 예, 소, iliopsoas muscle입니다. Appendix의 타입은 사실은 이 굉장히 책에마다 너무 차이가 많습니다. 어, 보고자에 따라 차이가 많은데 보고자는 너무 차이가 많아 가지고 사실 믿을 수가 없습니다. Preileal, retroileal, pelvic, subcecal, retrocecal, other type이 있는데 제가 생각에는 가장 많은 게 post-ileal이 리, post-ileal 또는 retroileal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appendix의 cecum 하방에서 기시에서 쭉 내측으로 가가 terminal ileum 후방으로 가는 것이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appendix의 scanning입니다. 어, retroileal, post-ileal 그죠. Terminal ileum과 psoas muscle 그 사이에 이렇게 appendix가 기시하는 retroileal appendix가 있고, 그 다음에는 appendix가 요 기시는 여기서 하는데 이 terminal ileum cross가 복백 직하에 이렇게 나오는 preileal이 있습니다. 이걸 good morning 앞에라고 합니다. 이건 이제 surgeon이 appendix에 수술을 해가지고 배를 절개하고 어, 안에 들어가가 terminal ileum을 제끼고 앞배를 찾는데 바로 앞에가 톡 그 어, 복백 직하에 탁 보이는 걸 preileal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appendix base에서 나와서 이 바깥쪽으로 cecum 아래쪽으로 이렇게 가는 어, retro 어, cecum 뒤쪽으로 가는 retroileal appendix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appendix나 모든 소관 초음파할 때는 graded compression technique이 중요합니다. 이 psoas muscle은 그 terminal ileum입니다. Psoas cecum terminal ileum 요걸 적절하게 compression, decompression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psoas muscle하고 terminal ileum 사이에 요 appendix가 보입니다. 요거는 너무 compression 했는 거고, 그래서 terminal ileum이 collapse 되어버렸죠. 앞에가 잘 안 보입니다. 너무 안 하면 여기에는 appendix가 잘 보이질 않습니다. 적절한 compression에가 psoas muscle upper margin terminal ileum 사이, mesoappendix 사이에 날아나는 tubular structure를 찾게 됩니다. 예, 너무 많은 compression, 그는 너무 compression 그러면 짜그라져가 잘 안 보이죠. 너무 약한 compression, 예, terminal ileum이 있고 psoas muscle 사이가 너무 멀어졌습니다. 요거는 적절한 compression입니다. 예, 여기 앞에가 보입니다. 다음에는 우리가 초음파 검사할 때 position change가 중요합니다. Obesity, 뚱뚱한 사람이나 pregnancy 또는 retrocecal appendix일 때는 환자의 체위를 변경하면 여기 terminal ileum, cecum, 여기 appendix인데 appendix 위치가 이쪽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환자를 left lateral decubitus, 이게 좌측이 아래쪽으로 하게 되면 appendix 여기 이쪽으로 와가지고 appendix가 cecum 위쪽으로 와서 cecum에서 쪽으로 향하니까 훨씬 관찰이 용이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supine에서 left lateral decubitus 하면 앞배가 움직이거나 또는 복벽하고 appendix의 거리가 짧아져서 훨씬 잘 보이게 됩니다. 다음에는 subcecal triangle입니다. Subcecal appendix일 때는 subcecal triangle을 어, 찾아야 됩니다. 요거는 어떻게 했냐면 이, 어, 그 right lower quadrant를 여러 vertical, 보통은 이 right lower에서 transverse 개는데 vertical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 cecum이 보이고 psoas muscle이고 요 사이 triangle이 subcecal triangle이 되겠습니다. 요걸 compression 합니다. Compression 해가지고 여기에 appendix가 요 subcecal triangle의 tubular structure가 요렇게 보입니다. 여기 subcecal 어, appendix가 어, triangle에 보이는 subcecal type appendix가 되겠습니다. 예. 어, subcecal triangle area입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그렇죠. 여기 앞에가 보입니다. 여기 앞에, 요 appendix 요렇게.
Subcecal triangle에서 appendix. 여기도 보시겠습니다. 여기입니다. 예. Subcecal triangle area의 appendix를 찾는 방법입니다. 어, 우리가 scanning method의 anatomy, 처음에는 cecum의 cecum을 transverse scanning에서 cecum의 medial area를 찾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preileal 또는 retroileal appendix를 찾는 방법이죠. 다음에는 어, pelvic appendix를 찾을 때는 어, iliac vessel, iliac vessel을 따라서 이래 pelvis cavity에 appendix가 있는지를 찾아봐야 됩니다. 세 번째는 triangle cecum 밑에 triangle area에서 subcecal appendix를 찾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는 cecum을 한쪽으로 push해서 어, compression 합니다. 이거는 retrocecal appendix를 찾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는 어, 어, extracolic sul, sulci, 이게 ascending colon을 쭉 따라 가지고 어, appendix, paracolic appendix를 찾는 방법. 그렇게 이게 예, paracolic을 따라 가지고 colon 따라가 내측에 extraperitoneal appendix를 찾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appendix 찾는 법, appendix에 대해서 선생님과 같이 공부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